아, 예. 그 부동산이죠? 예, 여기 그 엘비스 프레슬리 LP바. 예. 아, 다른 게 아니고 가게를 내놓으려고요. 예.
그래 용기라.
와.
왜 손님이 없노 이거?
야, 사장님 술 주세요.
너무 일찍 왔어. 꺼내 먹어 저기.
아, 집이라 집이야 여기가.
용기라, 니 와서 앉아.
아니 뭐 이렇게 초저녁부터 왔어.
아니 뭐 이 뭐 사람 뭐 왜 이리 없노 이거?
아니 요즘 손님이 없어. 밤 되면 그 단골 좀 와.
아 그래. 아니 뭐 어쨌든 그 오늘 한사랑 산악회 요즘에 그 장마입니다, 장마.
예.
그래가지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산에 갈 수도 없고 지금 뭐 강도 못 가니까는 모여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내시를 한사랑 산악회 내시를 한번 다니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얘기도 오랜만에 좀 하자고.
아, 좋아 좋아 좋아요.
아이고.
아유 사장님, 아 술을 좀 갖다 줘야 마시지.
아이고야 이택조 씨, 외상을 좀 갚읍시다. 그 외상 몇 달째 밀려 있는 거야 지금?
아, 씨발 그놈의 회사. 알았으면 내가 우리 3층 스포츠 댄서 망해가지고 밀어보리 하나 남아요. 이거 어두침침하니까 내가 여기다 하나 딱 달아주고 그걸로 퉁치라고.
그런 거 필요 없고 캐시로 줘, 캐시.
이제 택조야, 니 요즘에 그 왜 이리 인생을 그리 살아? 어? 소문 안 좋더라니. 니 동네방네 외상 다 하고 다닌다며 니. 어?
아이, 그 얘기하지 말라니까.
아이고, 저 오늘 뭐 또 뭐였는데 뭐 갚을 기다, 갚을 기다. 그지?
아이 갚아요. 나는 월 말에 갚아요. 난 한꺼번에 갚어.
오늘 이제 지갑 두고 가.
지갑이 어디 있어? 아이, 뒤져봐 여기 뭐 있나? 아무것도 없어, 아무것도.
어허, 정말 그 참 그.
에이, 내가 또 속아 또 맨날 속아 진짜.
잠깐만 맥주.
뭐 먹어. 요즘에 국산 맥주 잘 나왔어. 그거 먹어.
양주 없어요?
양주는요 외상을 갚으면 드릴게요.
아이씨, 맥주 먹어야겠네. 내가 줄게, 내가.
에이.
자, 그러면요 우리 다 같이 한잔 합시다. 열정 있게.
뭐 건배사 한번 해보라.
그래. 뭐 제가 변화를 이라고 하면 여러분께서는 즐기자 하시면 됩니다. 변화를
즐기자.
즐기자.
아이,
응.
택조도 뭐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좀 힘들고 뭐 그런 거 아이가?
뭐라는 거야? 잘 안 들리니까 좀 크게 좀 얘기해봐.
예, 뭐 니 저 인테리어 하는 게 요즘 장사가 좀 안 된다 이거.
요즘 장사 다 안 되지 뭐. 나만 안 되나. 다 힘들지 뭐.
그렇지 뭐.
맞아. 나 그래서 코로나.
아니 근데 그 코로나 그런 게 있어도 다 열정 가지고 살면 되는 거야.
어.
세상 안 힘든 사람 어딨어?
그래 맞아.
어? 뭐 그 뭐 좋은 시대 안 좋은 시대, 어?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이겨낸단 말이야.
국민들이 힘이 있잖아 우리는.
그래, 이겨내면 되지. 어?
이겨내 이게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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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내.
그래, 한잔해 한잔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이고.
야, 오늘은 내가 쏠 테니까 다 마셔 그냥.
쏘는 거야?
아, 다 마셔 마셔 괜찮아.
쏜다는데?
아이 또 에이.
다 위에 것도 마셔도 돼, 다.
아씨.
아니, 아니 진짜 개안나.
아, 영남회장.
아유,
어.
가게는 좀 잘 돼.
여보세요?
우리 가게? 뭐 잘 되지 뭐.
예.
아, 요즘 그 세 올려달라고 막 하도.
아, 알았어요. 바꿔줄게.
그래.
전화를 안 받는다 그래가지고 전화.
누군데? 아! 연락하지 말라니까. 씨.
아.
누구세요?
이렇게 하나.
네.
아이고 왜 자꾸 연락을 해? 어? 아니 남자들끼리 먹고 있다니까 너. 열정 있게 먹고 있는데 왜 자꾸 그래 중간에 끼어들고 그래? 집에 들어간다니까. 산악회 회원들이랑 지금 먹고 있는데. 그리고 택주한테 연락하지 마. 어? 왜 쪽팔리게 그래 하고 있어? 절대 그래 하지 마. 알았어. 어, 참. 왜 이리 연락을 하는 거야?
그래도 금술이 좋네. 이렇게 또 남편 걱정한다고 연락도 오고.
아니 남자가 방 안에서 뭐 먹고 어? 이래 할 수도 있지. 자꾸 아까부터 연락 오고 이래 하고 있어.
근데 있을 때 잘해. 있다 없으면 또 허전하다고.
아니 근데 내가 그냥 톡 까놓고 얘기하면은 나는 살면서 우리 배 사장이나 제일 부러워.
아유.
얼마나 부러워. 아니 아침에 출근하면 여기 술집으로 출근해. 또 퇴근하면은 집에 바가지 있는 마누라 없어.
아 그래?
제일 자유로워 제일.
그래 그래. 얼마나 좋아.
아니 뭐 아들내미도 잘 키워놨다.
어? 그래 네 아들내미도 멋지다 아이가.
아유,
장성에서 다 컸지 뭐 여기는 뭐.
용남이 하지 마라. 이 자식은 아유 속썩여가지고 이 자식 맨날 그 옷가게 한다고 동대문 갔다가 막 새벽에 들어와가지고 지 아버지랑 얘기도 안 하고 아유 이 자식.
야 요즘같이 어? 이 청년 실업이 많을 때 너희 아들처럼 어? 새벽에 나와가지고 일거리 있는 게 얼마나 좋아. 어?
그럼.
아유.
우리 아들 그만 민수는 그만 뭐 한다더라. 그만 뭐 유튜브인가 뭔가 한다 해가지고 어? 그 이상한 거 하고 있어. 그럼 뭐 이 물건 파는 게 최고 아이가?
아니 요즘에는 또 그 유튜브 이 유튜브로 이제 돈도 많이 벌고 한다고.
어? 그래?
그렇지. 콘텐츠를 이제 세일즈 해가지고
어 유튜브 그 뭔데 근데 그게?
그러니까 동영상 이제 찍어가지고 영화 만드는 거야.
어. 아니 그만 TV 나와야지 뭐 유튜브 같은 걸 하고 있어. 내가 허배 히트 뒤집어진다니까 그만 하는 거 보면은.
TV, T, E 테레비를 나와요.
어?
연예인을 하려는 거야?
모르겠어. 모르겠는데 요즘에 그 영웅이 뭐 금마들 미스터트롯 입맛을 뭐 트로트 한다 하면 내가 밀어주지. 이상한 뭐 허배 히트 뒤집어지는 뭐 유튜브 한다 개발 니 안 속상하겠어? 어?
아유,
아유.
용기를 묻지다니까. 그만 묻죠.
아유.
아, 여기 뭐 이제 인생에 이제 고민이 없어요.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지. 사랑할 때 사랑하지. 애 다 컸지.
그래.
뭐 걱정할 게 뭐 있어 이제.
그래, 니 걱정거리고 뭐가 있다 그래?
그래, 걱정이 뭐 있어.
뭐 아들 딸 다.
나는 저희 집에 딸내미라고 하나 있는 게 아주 이게 그냥 골칫덩어리 아냐.
왜?
아, 요게 그냥 아니 그냥 뭐 지금 자격증을 따던가 뭐 기술을 배우던가 해야 되는데 무슨 인터넷에 그냥 뭐 나는 그냥 들어서 그런데 뭐 사람들이 맨날 박수 쳐주고 뭐 예쁘다 그래가지고 뭐 옷 같은 거 입고 막 사진 찍고 막 그래가지고 막 동네에서 좀 유명하더라고.
아, 그래?
아이 근데 나는 그거보다 먹고 살 길을 준비를 해야지. 이래가지고 뭐 TV 나가면 뭐 연예인밖에 더 돼? 그러면 사람 골치 아프고 그냥 뭐 스트레스 받는 거지.
아이,
근데 얘가 또 나를 조금 닮아가지고 이게 탤런트끼가 있는지 그냥 뭐 어디 나갔다 하면은 그냥 이슈가 되나봐.
아이,
아, 근데 그 가가 그 예전부터 그 인복이 진짜 좋았다 아이가.
아, 예쁘지.
어? 그뭐 참 고왔어.
예쁘지.
아유, 걔 선머스마에서 선머스마. 근데 걔가 커가면서 이게 그냥 여성미가 그냥 있더라고.
그래, 니 딸내미 얼마나 예쁜데.
난 탁조를 안 닮았어. 탁조를 닮을 때 안 닮았어.
아이, 아이 서집사 외탁.
우리 서집사 조금 닮았어.
어?
하여튼 난 얘가 그냥 내 지금 제일 그냥 골칫덩어리면서도 그래요.
아니 그러면 아니 용기라.
어.
아니 니 아들내미 결혼할 나이 안 됐나?
아, 이 자식은 결혼해야 되는데 코털이나 기르고 댕기고 진짜 난 죽겠어 진짜. 내가 담배 끊으라 끊으라 했는데 담배도 안 끊고 이거 이 자식 진짜. 아유.
아니 근데 뭐 아버지가 결혼 박사니까 뭐 아들은 뭐 잘 하겠지.
그래.
<laughs>
그만 뭐 가마가 한 20개 있을걸? <laughs> 가마가 20개 있어, 20개.
아유, 아유, 이런 인생 피곤해요.
아이고, 아이 웃기다.
아유, 타이어드해. 아유.
아이 웃기다. 가마 6개네.
아.
아니 그러면 니 아들내미 잘 있나?
지 뭐 알아서 뭐 잘 하지. 나는 근데 뭐 신경 안 쓴다 뭐. 지가 다 알아서 뭐 하더라고. 뭐 그 막 모델 뭐 그래 뭐 이거 저 용남이랑 같이 뭐 모델 그 하면서 뭐
모델. 모델 근데 내 혁이 봐서 금방 살 많이 찌던데. 그 모델 해도 되나 그거?
그 뭐 그게 또 뭐 요즘 뭐 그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.
아 그래?
응.
아,
아 그만 배가 많이 나왔던데.
요즘 뭐 혁이가 그 민수랑 같이 뭐 이렇게 막 다니면서 뭐 아주
아 그래. 아니 그래 내 아들이 뭐 한다며. 같이 내가 뭐 자세히 안 물어봤거든 금마가.
음,
어? 그만 뭐 그래도 뭐 알아서 하겠지 뭐 열정 있게 하겠지 하는데. 그래 너 아들 두 아들은 직업이 있잖아 직업이.
그래.
그만 그 유튜브 그 영상 찍는데 그 직업이가 어? 헛방이야 헛방.
아유, 요즘에는 테레비보다 유튜브야, 유튜브.
뭔 소리야? 나는 그 영웅이가 제일 좋아 영웅이.
음, 음.
어? 영웅이 가인이. 어? 멋지다 멋져 정말.
어.
아, 이거 트로트 말고 팝송을 좀 들으라고.
에휴, 뭐?
팝송을 들으면 얼마나 뭐, 아이고.
전화 왔어. 예약 전화 왔어. 빨리 받아요.
아이고.
아 그래도 뭐 장사가 좀 되네.
술은 마시고 싶은 거니까.
다행이다 다행이다.
예, 여기 있습니다.
여기가 좋잖아 분위기도.
잠깐만. 저 영남회장 와이프. 와이프야, 와이프.
왜 또 그래 또.
아,
아이고 이 사람아.
그래 봐.
어이 다비!
아이,
전화하지 말라니까! 니 왜 자꾸 그래? 아까 통화할 때 들어간다고! 왜 그래 사람이? 내 한사랑 산악회 회장인데 어? 그럼 멤버들 여기 다 두고 내가 그럼 집에 들어갈까? 어? 내 열정도 없는 부정적인 사람으로 만들기가. 아씨. 그거 히드 디비네 정말. 알았다. 알았어! 아씨.
왜 또 왜?
절단 났다 절단 났어.
뭘 참겠냐?
아니 내가 뭐 집에 들어가 봐야겠는데.
아 뭐야 이제 왔는데.
오자마자 가고 있어. 그래도 저기 집에서 찾아주는 마누라도 있고. 아이고, 좋겠어.
뭐가 좋아 이게. 에이.
아니야, 내가 미안한데 이 내가 계산할 테니까는.
아이, 가, 가,
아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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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, 내가 계산할 테니까.
가. 그냥 가, 그냥 가. 빨리 가, 빨리.
아, 또.
예, 빨리 가봐라.
저 부정적인 사람 아닙니다.
예.
어?
가세요, 가세요.
오늘 내가 급한 일이 있어. 내가 금방.
가요, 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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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 또.
가정의 평화를 수호해.
그래.
그래 맞아.
어, 열정 있게 먹고 와, 열정 있게.
예.
아,
혹시 갔다 나올 수 있으면 다시 전화 줘.
그래.
음.
아.
응, 들어가라. 응, 잘 가자잉.
걔도 막 소리 지르는 사람 있는 거보다 없는 게 나아. 아유.
응, 혁이 엄마. 응, 나 이제 들어간다. 응, 그래. 응, 응.
또 뭐야?
뭐야, 또 가려고 좀 폼 잡는데?
가야 돼, 가야 돼.
아이고.
아 갑자기 또 이렇게 가. 아 좀만 이따가.
또 다음에 또 우리 산 탈 때 또 보자.
알았어. 조심히 가.
응, 간다.
어.
계단 조심해 계단. 아 이게 분위기가 이게 뭐야 이게.
아, 뭐 우리끼리 한잔 하자.
아 그래 그래 그래. 남은 술이나 다 먹고 가.
아, 우리끼리. 어.
응?
다들 이렇게 집에서 전화하고 좋네.
여보세요? 어이! 딸내미! 왜? 엄마? 알았어. 어? 끝나요?
왜?
지금 서집사 저기 성경 공부 끝나가지고
어디 가는 거야?
성경 공부 끝나가지고 나 집에 들어 나 오늘 안 나온다.
야, 백조!
미안 미안.
아유! 아유, 가게 문 닫았습니다. 아유, 아들. 아니, 어쩐 일이야? 아니, 저도 그 저기 가게 일찍 닫아가지고요. 응. 아들 요즘 가게는 괜찮아? 아, 예, 뭐. 좀 괜찮아요. 예. 아버지는 가게 내놨다. 미안하다. 아버지, 왜 미안해하세요? 아버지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저도 자리 잡았고 이제 저희 걱정하지 말고요. 아버지 원래 사시던 대로 행복하게 사세요. 제가 이제 기둥이 될게요. 아휴, 우리 아들 다 컸네. 아유, 이 자식. <laughs> 아이고, 이 자식. 다 컸네, 다 컸어. <laughs> 아이고, 참.